한인 최초의 넬리 신 연방하원의원이 취임식을 갖고 공식 임기를 시작했습니다. 어제 오후 온타리오주 오타와 연방의사당에서 신 의원은 헌법을 준수하고 국민의 권익을 위해 일하겠다고 선서했습니다. 이날 취임식에는 신 의원의 부모는 물론 토론토의 한인 40여 명이 버스를 대절 취임식에 참석해 신 의원을 축하했습니다. 이날 신 의원의 모친인 신숙희 여사는 감격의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. 어제 주 캐나다 한국대사관에서 신 의원 환영식이 열린 가운데 내일은 토론토 한인회관에서 신 의원의 환영과 축하의 자리가 마련됩니다. 신 의원 당선 축하 모임은 내일 오후 6시부터 토론토 한인회관 대강당에서 진행됩니다.